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웃랜드 지역별 팁 영상 첫 번째 시간으로 지옥불 반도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일부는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굉장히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여러가지 팁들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뭐 사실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예전에 불타는 성전을 하셨으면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천천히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있는 거죠. 대부분은 듣다 보면 예전의 기억이 다시 이제 되돌아오는 그런 정보이기 때문에 막 이러한 정보를 외우고 있어야 된다, 이러한 것보다는 그냥 마음 편하게 들으시면 좋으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정보는 아웃랜드에 들어가기 전이에요. 요거는 호드는 해당 사항이 없는데 얼라 같은 경우는 이제 네더가드 요새에 가서 걸어오죠. 요새 안에 있는 병영에 들어가셔가지고 상인에게서 네더가드 흑맥주 한 개를 구입하시면 돼요.
반갑습니다.
해당 흑맥주는 지옥불 반도에 들어가셔가지고 퀘스트를 하다 보면 이제 남서쪽 지역에 아라코아를 잡는 퀘스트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 그냥 퀘스트를 받자마자 완료로 반납을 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에요. 이제 아웃랜드가 열리기 전에 이제 아웃랜드 포탈 앞에서 다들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웃랜드에 들어가라는 퀘스트는 아웃랜드 포탈 약간 뒤쪽에 엔피씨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퀘스트를 줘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뭐 퀘스트를 받고 들어가겠지만 정말 급한 사람들은 포탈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아웃랜드가 열리자마자 포탈에 들어가지 마시고 퀘스트를 받으신 다음 들어가셔야 됩니다.
신의 가호를 빕니다. 신의
예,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준비하고 있으면 편한데 그렇지 않으면 조금 귀찮아지는 거예요. 바로 응급치료예요. 기본적으로 전문 기술들, 뭐 약초, 채광, 마부, 보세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들은 아웃랜드 첫 번째 마을, 스랄마, 명예의 요새를 가면 그냥 다 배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응급치료, 요리, 낚시 이런 건 이제 나중에 배우는데 그 중에서도 응급치료 같은 경우는 지옥불반도의 그 다음 마을에서 각각 배울 수가 있어요. 호드 같은 경우 매의 감시탑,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 텔사마에서 엔피씨를 통해서 도안을 구매하고 그 도안을 배우면 이제 그 다음 붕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저희가 기존에 붕대를 했다면 숙련도 삼백에 두꺼운 룬매듭 붕대를 만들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웃랜드 책을 배우면 처음 배우는 책은 숙련도 최대치 상승이에요. 그 다음 배우는 책, 당연히 황창옷감으로 만드는 기본 붕대겠죠. 그런데 이 책을 배우기 위해서는 숙련도 삼백이 아니라 삼백삼십이 필요해요.
내 교훈을
결과적으로 저희는 이 숙련도 삼십만큼을 기존의 두꺼운 룬매듭 붕대를 이용해서 올려야 되고, 이때 필요한 룬무늬 옷감을 여섯 덩이에서 여덟 덩이 정도 미리 준비를 한다면 응급치료를 배웠을 때 조금 더 편하게 다음 붕대 단계까지 넘어갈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제 알려드릴 정보는 정말 간단한 정보라 한 번씩 그냥 듣기만 하셔도 돼요. 첫 번째, 얼라나 호드 모두 퀘스트를 좀 진행하시다 보면 심연의 절벽으로 가서 뭐 폭탄으로 애들을 잡는 퀘스트를 줘요. 해당 퀘스트를 하고 돌아오면 그 다음에 똑같은 퀘스트를 또 줍니다. 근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경험치를 주지 않기 때문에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서 루팅을 꼭 항상 하시라는 거예요. 아웃랜드에서는 퀘스트 뭐 누구를 잡아라 이런 퀘스트를 주면 걔네들을 잡다가 루팅을 통해서 그 다음 퀘스트 아이템을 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루팅하기 귀찮다고 뭐 가끔씩 하고 이러다 보면 몇 가지 퀘스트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또 찾으려고 그러면 답이 없죠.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는 매번 루팅을 꼭 하셔가지고 새로운 퀘스트 시작 아이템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건 정의 퀘스트 중에 불타는 군단의 군주라는 퀘스트예요. 해당 퀘스트는 기본적으로 경험치와 나중에 영던에 가는데 필요한 평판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여기다 추가적으로 나중에 만렙에서도 쓸만한 파템 장신구를 줘요. 때문에 특히 이제 요번 불타는 성전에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간 좀 장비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다른 퀘스트는 몰라도 해당 불타는 군단의 군주 퀘스트는 하셔가지고 파템 장신구 하나는 끼고 그 다음 퀘스트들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아웃랜드 첫 번째 지역 지옥불반도에서 미리 알고 시작하면 좋은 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뭐 영상 처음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예전에 했던 분들은 딱 들으면 아 맞다 그랬지 이런 식으로 떠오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떠올리기만 하셔도 나중에 아웃랜드가 열리고 직접 게임을 하시다 보면 여러 귀찮은 상황들과 많은 시간을 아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두 번째 지역 장가르 습지대를 들어가기 전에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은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